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이 세상의 권세가 무엇입니까? 물질을 가졌다고, 권력을 가졌다고, 명예를 가졌다고 권세가 아니라 내가 누구에게 소속되어 있느냐, 내가 하나님의 자녀였냐, 세상 밖의 사람이냐, 이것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내가 지금 죽는 날이 오늘이라고 생각한다면 나는 후회 없이 죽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신 있게 예수 믿지 마십시오. 그러나 내가 두렵고 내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싶다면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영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1장 7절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다. 이 죄의 문제는 우리 스스로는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고백하고 회개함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초청잔치 하루만 나와서 그저 내가 이 교회 나와봤다, 발들어봤다 이게 아니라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영원한 생명을 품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을 초청하기 위해서 많이 준비했습니다. 잔치를 준비했지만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천국 가면은 진짜 제대로 된 잔치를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실 것입니다. 그 영원한 하나님의 잔치를 하나님께서 지금 초청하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주님이 찾아오셨다 이거. 이 찾아오신 주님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살아가시기를 축복드립니다.